안녕하세요, 아리가리 히트입니다. 오늘 저는 어김없이 또 완도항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지금 이 로드를 자세한 거는 캐스팅 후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가시죠. 눈눈한 날, 눈눈한 날 캐스팅. 오늘 저는 어, 어느 분이 제 카카오톡을 통해서 문의를 남겨주셨더라고요. 가성비 좋은 로드와 릴을 좀 추천해 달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녀석을 들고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 사용하는 로드는 은성 실스타의 씨로 플러스 에스 팔공이 엠대고요. 원래 이 시즌에는 엠엘대를 써도 되는데 엠대는 솔직하게 조금 그렇거든요. 그런데 이제 완도항 같은 경우에는 문어들도 가끔 올라오기 때문에 연습만 하신다면 아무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이 로드는 현재 어, rockfish 용도로, 그러니까 갯바위나 방파제에서 물고기 잡는 로드로 사용을 하는데, 저는 이제 지인분들 놀러 오면은 대여 용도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나름 좋아요. 다만 단점이 있다면 무겁다는 거. 지금 쓰고 있는 로드는 팔 피트짜리인데 백팔십에서 백팔십오 그램? 음, 그 정도 나오는 것 같고요. 로드는 한 팔 대 이 정도? 처리 부분도 나름 짱짱하게 나왔고, 초심자들이, 초심자들이나 이것저것 두족류나 rockfish까지 다 한 로드로 하시는 분들 종종 계시기 때문에 그런 분들한테는 추천드리고 싶은 로드입니다. 택배비 포함해서 한 삼만 원 정도에 구매를 할 수 있거든요. 가성비 면에서는 괜찮은 로드 같아요. 이 녀석으로 한번 오늘 열심히 한번 던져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사용하는 릴은 시마노 에어노스 씨 삼천이고요. 이것도 인터넷에 보면 대략 한 삼만 원 전후 구매 잘 찾아보시면 나올 거예요. 보급형 치고는 그나마 괜찮은 것 같아요. 로드하고 릴의 정보는 댓글란에 링크를 걸어 놓겠습니다.
뭐가 와갖고 살살 건들기는 한디 물어라 물어라. 히트!
아, 문어가 나와보네. 뭐, 문어. 에이씨, 문어가 나와. 너나도 가자. 그래. 진짜 맛있.
오늘 이 로드 가지고 열심히 던지고 흔들어 봤는데, 아, 모르겠어요. 아직 적응을 못해서 그런 건지. <laughs> 문어 잡을 때 손맛은 아주 좋았습니다. 입문용, 범용으로 쓰기에는, 어, 이 장르 저 장르 다 하기에는 아쉬운 대로 괜찮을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접어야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끝까지 갑오징어는 얼굴을 안 내밀고 지나가던 문어만 잡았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리가리 히트.